정말 거의 유일한 그렇죠.
어,
아이, 잘해야지. 홈런.
아우,
와. 소감 한번 해주세요.
어, 제가 뭐지, 작년 올해 그러니까 2군에서만 있고 1군에 조금밖에 안 있어가지고 내년에는 좀 여기 오게 돼가지고 여기서 많이 성장해가지고 가가지고 내년에는 좀 더 1군에서 오래 있고 활약도 할 수 있는, 오늘 홈런 친 것도 너무 기쁘고 좋습니다.
뭐 홈런 친 상황을 잠깐 이야기해 줄 수 있어요?
초구에 일단 초구를 보자고 생각하고 들어갔는데 초구에 한가운데 직구가 들어와가지고 좀 그래갔는데 두 번째 이제 체인지업이 왔는데 그대로 나가가지고 스윙을 해가지고 투 스트라이크에 몰렸는데 거기서 어떻게든 살아나가자 해가지고 변화구도 생각하고 해가지고 잘 해가지고 마지막에 홈런 칠 때는 직구 하나만 보고 딱 돌렸는데 그게 하필 딱 치기 좋은 코스로 와가지고 좀 안쪽에 맞아가지고 안 넘어갈 줄 알았는데 넘어가게 돼가지고 좀 좋았습니다.
그 경기 초반에 수비에서 약간 미스 났잖아요.
네, 네.
거기 약간 경기하는데 어떤 본인한테 pressure가 가했을까?
아니요, 저는 에라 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너무 처음 와봤고 오늘 시합도 처음 해봤고 해서 땅에도 적응해야 되고 한데 좀 연습하고 하면서 적응하면서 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
나이스 배팅.
감사합니다.